자, 먼저 지난 시간 마지막에 무리식의 연산 중에서 이제 가장 마지막에 보면 이중근호가 있습니다. 이중근호는 중학교 때 안 나온 거기 때문에 당연히 따로 학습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쌤이 따로 톡 떼가지고 이번 시간에 같이 설명하고 관련된 문제까지 모두 풀 겁니다. 그러니까 이중근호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. 루트가 두 개 있는 거 푸는 겁니다. 루트가 두 개 있는 거를 루트가 한 개인 걸로 만드는 거야. 근데 그 만드는 원리가 막 어마어마한 그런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보통 이제 이중근호가 있는 형태는 이렇게 있어, 보통. 네, 루트가 이렇게 안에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에 숫자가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반드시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있으면서 숫자 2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또 여기에 이렇게 돼 있는 꼴을 여러분이 풀 수가 있습니다. 딱 이 꼴이 아니면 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중근호 푸는 방법은 요 꼴을 먼저 만드는 건데, 문제에 따라서 이 안쪽 루트 앞에 계수가 2가 아니라 4나 8이 돼 있는 거는 2를 남기고 나머지 안쪽을 집어넣습니다. 되겠습니까? 자, 또 만약에 요 앞쪽에 2가 아니라 숫자가 아무것도 없이 1만 있는 경우에는 요 식을 2로 어거지로 만들기 위해서 요 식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. 그래서 뭐 루트 이래서 이런 거야. 2 플러스 루트 3 이런 거는 이중근호 바로 풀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식은 분자 분모에 4를 곱하면 4분의 8 플러스 4루트 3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자, 이해되겠습니까? 그럼 이 식은 왜 분자분모에 2를 안 곱하고 4를 곱했냐면은 4를 곱해야지 이 식이 이렇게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끄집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2가 아니라 4를 곱하는 거야. 그리고 이 안쪽은요, 루트 8은 그대로 냅두고 그 다음에 요 4를 갖다 2만 남겨놓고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. 어떻게 하냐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만드는 거야. 무조건 이중근호 문제는 이 앞에 숫자가 2가 있어야 돼요. 그리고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이중근호를 구합니다. 자, 곱해서 안의 것을 만드는 거야. 그리고 이 바깥쪽은 더해서 이 바깥쪽을 만드는 겁니다. 곱해서 안의 것, 더해서 바깥의 것을 만들게 되면 이중근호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예요. 지금 A 플러스 B, 그러니까 곱해서 더해서 바깥쪽 것, 곱해서 안쪽 것, 이렇게 만들고 나면은 이 이중근호가 어떻게 풀어지냐면은 루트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, 단 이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절대값을 씌우는 형태로 나오는데, 이 원리가 뭐냐면은요, 그러니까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처음 공부할 때 원리를 알아야 돼요. 공식을 때려 외우는 게 아니라 원리를 알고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상황에 적용을 하면서 최종형이 공식을 외우는 겁니다. 근데 이중근호를 푼단 말은 이건 거야. 이걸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겁니다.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거야. 이 a 플러스 b의 뿔마 2루트 ab란 말은 이런 말인 거야. a라는 거는요, 루트 a의 제곱 맞습니까?
B라는 거는요, 루트 B의 제곱 맞습니까? 오케이. 그 다음에 뿔마 2에 루트 AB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되면은 이 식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은 루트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전체의 제곱이라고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중근호에서 이 가장 바깥쪽 근호 안쪽에 있는 식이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지기 때문에 여기에 루트를 지금 씌우는 형태잖아, 지금 문제가. 맞습니까? 그러면 이 제곱하고 루트가 사라지면서 루트 A 플러스 루트 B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나오게 되는데, 이때 주의할 점은 요거를 제곱하니까 무조건 이 값이 양수가 돼야 돼요. 실제로 이 값이 음수건 양수건 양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루트 A랑 루트 B 중에서 큰 값이 앞으로 나와야 돼. 그러니까 이게 A하고 B가 어느 게 큰지 나와 있는 이유가 결국에는 제곱을 한 다음 루트를 씌우면 무조건 값이 양수가 되기 때문에 이 마지막 계산 결과가 루트 A가 앞에 루트 B가 뒤에. 요거 순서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들을 조심해 주시도록 하시고, 어쨌든 요 뿔마의 의미는 그런 의미인 거야. A 플러스 B의 제곱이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냐 그런 의미고요. 자, 정리하면 2 만드시고 곱해서 안에 것 더해서 바깥 만들어가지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한번 해볼까? 자, 지금 요거 문제가 나왔어. 그래서 이렇게 바꿨어. 자, 됐습니까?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 형태가 나왔어. 그럼 이런 거야. 2분의는 그대로 있고요. 곱해서 12 더해서 8이 되는 수를 찾는 겁니다. 있습니까? 6이 10이죠. 그래서 이 식은 루트 6 플러스 루트 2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이중근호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많은 쓰는지 검산하고 싶어. 어떻게 검산하냐? 요거를 제곱하면 얼마입니까? 2 플러스 루트 3이죠. 그러면 검산하는 방법이 이걸 제곱해도 2 플러스 루트 3이 되는지를 봐볼까? 이거 제곱하면 분모는 4가 되고요. 이거 제곱하면 제곱하니까 분모가 8이 되고요. 플러스 2ab니까 2 루트 12가 이렇게 나옵니다. 약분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없어진 값은 2가 남고요. 요거는 4 루트 3이니까 약분하면 루트 3이라서 2 플러스 루트 3 동일하게 되겠습니다.